사랑 사랑 내 마음의 사랑이 삭드네 삭아요 내 마음의 사랑이. 자, 청년부 준비됐나요? 네. 자, 준비됐, 뒤에서 나오나요? 저 쟤네 제가 저기서 나오죠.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뒤에서 하나가 나오나 봐요. 자, 한 분을 제가 뽑아서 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분한테 드릴까요? 저 고민이 돼요. 자, 다 잘하셔가지고. 자, 어느 분께 드릴게요. 자, 제가 그냥 제 권한을 지휘자님께 드려도 될까요? 네, 박수. 자, 청년부를 소개하겠습니다. 무언극의 제목은 뭐냐면요, 우리가 늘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우리 형제 안에 사랑을 해야 되는데, 자, 제목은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자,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자, 얼른 나와.
무언극이라서 지금 말을 하면 안 되나 봐요.
얼른 나와, 얼른.
형 좀 더 뒤에서 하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마이크 좀 주시겠습니까? 마이크, 제 마이크 가져가시죠. 네. 뒤에서 마이크가 필요하시다 그랬거든요. 자, 우리 청년부들이 역시 다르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네. 야, 격이 다르고 너무 멋졌어요. 자, 무언극인데, 저기 무언극에서 내용이 참 궁금했는데 우리가 그 행동으로만 봐도 다 알 수 있겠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서, 수고한 우리 청년부들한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아동부, 유치부, 우리 교육부서와 우리 여전도회 남성교회 어, 순서는 다 끝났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교역자 분들이 오셔서 하나 뭘 준비를 했어요. 자, 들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네, 들어보고 싶으시죠? 자, 그러시면 박수 좀 크게 한번 쳐주세요. 네. 자, 교역자님들 나와주세요.
원래, 원래 보이는 게 좀 없어야 그래야 담대해가지고
저희가 좀 무너집니다. 자, 좀 무너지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차렷, 우리 교역자님들 차렷 인사. 마이크가, 마이크가 다 어디 갔을까요? 자,
아, 아, 아.
마이크 좀 켜주시겠습니까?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다? 자, 선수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 목사님.
하나, 둘, 셋.
저희는 잘 안 보이십니다. 안 보입니다, 지금. 좀 부탁드려요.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주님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별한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주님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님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주님과 하나 되었소. 잘 살고 살고 주께 맡겨서요 사랑해요. 주님만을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자, 차렷 인사. 자, 저희가 하루 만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좀 부족했죠? 근데 즐거우셨죠? 네, 우리 교역자님들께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더 될 일이 없어서 이제 벗어야 되겠어요. 아우, 답답했어. 자, 답답해서 혼났어요. 자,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열두 팀, 열두 팀의 우리 남성교회, 여성교회, 그 다음에 교육부서, 그리고 우리 교역자님들의 어, 기관별 창작대회를 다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선물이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남은 것 같아요. 아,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자, 하나를 제가 그냥 뽑아도 되겠죠? 자, 어디 갔습니까? 얘가? 자, 하나. 마지막에 행운의 주인공은, 아, 네, 윤석자 권사님이세요. 윤석자 권사님. 와, 마지막에 행운이. 자, 윤석자 권사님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이렇게 해서 모두 마치고요. 우리, 어, 나왔나요? 오, 나, 어, 예, 우리 지휘자님이 지금 거의 다 채점을 하고 계세요. 합산하고 계시는 거죠? 합산하고 계신데, 우리 그러면 잠깐 다 됐나요? 조금 촬영 하나 할까요?
아, 제가 제가 평판을.
네네네, 네, 잠깐만요. 자, 우리 지휘자님이 지금 그 합산하고 계시는 동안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심사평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 올해는 어느 해보다도 더, 어, 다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준비를 많이 하시고, 그리고 여기 미리 어, 들어온 인원보다도 제가 참석 인원을 적어보니까 다 늘어나셨더라고요. 모든 부서가. 그래서 아, 이번에 모두가 다 이렇게 서로 정말 단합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어, 너무너무 제가 참 마음이 뿌듯했습니다. 우리 유치부, 어, 우리 재롱둥이 친구들 너무너무 이뻤어요. 우리 유치부는 그냥 나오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막 그냥 전달이 됩니다. 얼마나 이쁜지요. 우리 선생님들도 같이 예, 너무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삼녀전도에 옷을 똑같이 맞춰 입으시고, 아, 그리고 굉장히 많이 인원이요, 역대 제일 많이 나오신 것 같은데요. 그죠? 네, 우리 삼녀전도에 벌써 준비부터 어, 단합하는 모습들, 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찬양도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그, 그 율동은 약간 좀 <laughs> 약간 좀 조, 좋은 율동이었지만은 그래도 약간 어, 좋았습니다. 좋았고 <laughs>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일여전도에, 아, 우리 참 우리 일여전도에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제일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나오셔서 아, 율동을 너무너무 예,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너무너무 감동이었습니다. 감동. 그래서 앵콜을 내가 하려고 그러다가 안 했지만은 너무너무 그 준비한 그 이게 티가 났습니다. 준비하신 그 그게 다 보여졌습니다. 그 다음에 오여전도에, 야, 오여전도에는요, 우리 세 분이 나오셔서 하셨는데, 야, 이렇게 참 에너지가 넘치시고 파워풀하고, 아, 너무너무 저는 그 찬양하는 동안 내내 그냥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너무너무 그냥 그 빨려 들어가가지고 그, 그 참 찬양하는 모습에 그냥 완전히 그냥, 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하여튼, 아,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사남선교회, 예, 사남선교회는 오여전도회 다음으로 해가지고 조금, 조금 저 힘들었다 그러시지만은 역대 우리 사남선교회 오늘 제일 잘하셨어요. 그죠? 우리 박수 한번 해주세요. 아, 너무너무, 아니, 우리 저 마이크 체질이시더라고요, 세 분이. 예, 앞으로 어, 좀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전도사님도 얘기하셨지만은 찬양팀을 조직을 해가지고 찬양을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찬양팀을. 아, 너무 목소리도 좋으시고 너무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여전도에 하셨는데 옷을 일단 너무 잘 맞춰 입으셨고요. 그리고 인원이 열여섯 명 엄청나게 많이 나오셨어요. 예. 그리고 이 율동도요, 이 율동도 이 예사로운 율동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이게 수준 높은 <laughs> 연습을 많이 하신 그런 율동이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주 그 제가 연습하시는 거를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딱 제가 지나갈 때마다 목사님 아시죠? 네, 어, 예, 예. 압니다. 아, 아, 예. 아이고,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데 뭐 안 되겠습니까? 제가 <laughs> 이제 그랬는데요. 오늘 너무너무 잘. 지금 제가요, 이 심사하면서요, 머리가 더 빠지게 생겼어요. 아니, 왜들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아, 난 정말 이 어느 팀 하나 지금 상을 지금 안 드리고 싶은 팀이 없어. 다 드리고 싶은데 내년에는 아예 우리 장로님들 좀 예산을 좀 올려가지고 웬만하면 다 이렇게 좀 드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좋지 않겠나. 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아동부. 아동부는 왜 슈퍼맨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우리 애들 슈퍼맨 전도사님, 전도사님까지, 와, 근데 우리 누구예요? 승재 선생님은 완전히 진짜 슈퍼맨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너무너무 잘 어울렸어요. 어, 그 우리 애들하고 같이 호흡이 너무너무 잘 맞고 아주 그, 그 의상까지 다 이렇게 맞춰가지고 단합된 모습, 아주 신나게 우리 찬양하는 모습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삼남선교회, 우리 삼남선교회도 제가 역대 지금까지요 제일 잘하셨던 것 같아요. 삼남선교회. 그죠? 이렇게 옷 딱 갖춰 입으시고 딱 이렇게 나의 등 뒤에서 하시는데 제가 아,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야, 준비한 모습이 그냥 보여지잖아요. 준비하셔서 이렇게 앞에서 딱 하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든든하고, 아, 정말 제가 진짜 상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컸는데 다른 팀이 워낙 잘해가지고 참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상을 진짜 이 팀 내 정말 잘하셔서 드리고 싶었는데, 아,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잘 새겨 들으시고 <laughs> 마음은 드리고 싶다 이 말, 이 말이죠. 예, 예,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벌써 벌써 저기 발표도 하기 전에 답이 나와버렸네요. 참 죄송하게. 그 다음에 우리 청소년부, 아, 청소년부 수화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그 아이들 아, 많이 나오고 또 이렇게 예쁘게 우리 아이들이 똑같은 거 하지 말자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저 청소년부는 우리는 좀 색다른 거 하자, 우리는 좀 다른 거 하자 해가지고 수화 찬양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아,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이남선교회. <laughs> 제가 그 말을 하려고 했습니다. 우리 집사님 그 말을 제가 제가 역대 지금까지 이남선교회 이렇게 잘하는 적이 오늘 처음입니다. 처음. 전에도 다 박수 한번 우리 이남선교회. 어, 정말 잘하셨어요. 이남선교회. 제가 진짜 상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이남선교회는 진짜 너무너무 인원도요 많이 나오셔가지고 예, 아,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정말 이 우리 이남선교회가 이렇게 해주시니까 이 기관별 찬양대 더 사는 거예요. 더 이 찬양대가 더 이렇게 살아요. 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들, 아, 우리 청년들은요 항상 기대가 되고요. 기대한 만큼 또 잘하고, 아, 그래 얼마나 참 우리 청년들이요 이 연극을 이렇게 잘하는지 참 모르겠어요. 말을 안 해도 이렇게 잘해. 말을 안 하고 하는데도 다 알아들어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만큼 잘한다는, 그만큼, 그만큼 연기를 잘한다는. 아, 우리 청년들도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네. 그래도 다 잘했지만은 또 상 받는 사람은 또 상 받는 팀은 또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참 마, 마음이 이때 되면 참 아파. 예, 제가 발표하면 되겠죠? 예. 자, 어, 예. 지금 다 된 겁니까?
네, 다 됐습니다.
예. 삼 등이 세 팀, 이 등이 두 팀, 일 등이 한 팀입니다. 자, 삼 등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삼 등 이여전교회. 이여전교회.
네, 이여전도회. 그래도 등수 안에 들으셨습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등수 안에, 이거 중요합니다. 등수 안에 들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 청소년부 삼 등. 네, 청소년부. 자, 얼른 나오시죠. 네. 예, 아유, 수화 너무너무 우리 전도사님 수화 다 가르치셨나봐요. 예, 아유, 잘하셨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 삼 등 청년부 되겠습니다. 청년부. <laughs> 자, 앞으로 나오시죠. 청년부. 예, 아, 우리 청년부. 근데 청년들은 말 한마디 안 하고 상을 받아가요. 아, 너무 잘했어요. 예, 잘했어요. 예. 드디어 이제 이 등상입니다. 여러분 다 드리고 싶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상만 발표하면은 상당히 섭섭해져가지고 <laughs> 저분 나갈 때 시험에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 시험에 들지 마시고, 예, 다 잘하셨어요. 예. 자, 이 등상, 이 등 삼여전도회입니다. 삼여전도. 네, 삼여전도. 자, 예, 우리 회장님 나오시겠습니다. 예. 와, 우리 권사님. 권사님이 나오셔서 이 등 하신 거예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권사님은 이렇게 또 치료 중에 계신데도 이렇게 또 오셔서 같이 이렇게 하시니까 얼마나 참 감사한지요. 예. 너무너무나 기쁩니다. 그리고 우리 권사님 위해서 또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사님 잘 치료받으시고 완치되셔서 또 더 내년에는 더 신나게 우리가 하나님 찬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 등상 또 한 팀은 아동부입니다. 아동부. 예. 와, 이, 와, 이 슈퍼맨들이 완전히 날라왔어요. 저기에서 셋이 공동으로 다 같이 받아. 예, 같이 다 똑같이 들고 가. 예.
예. 쟤네들 작년에 싸웠던 애들 아니에요? 예. 너가 왜 그 돈 갖고 가냐고 막 서로. 그러면서 싸웠던 애들 같아요. 예. 그리고 컸, 컸어. 아동부 가더니 안 싸우고 가네요. 예, 아이고, 너무 잘하셨어요. 대망, 대망의 일 등입니다. 야, 참 일 등. 너무너무 다 일 등 하셔야 되는데, 예. 일 등은 일여전도예요. 일여전도. 예, 일여전도에 나오시죠? 예, 일여전도에. 야, 우리 일여전도에는 진짜 상 안 받으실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고 나니까 또 안 받으신 팀이 참 마음에 걸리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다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더 좋은 상 주시고, 또 이렇게 참 우리 교회가 삼십구 주년 어, 또 기념으로 이렇게 또 창작 대회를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 먼저 감사 박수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교회의 큰 잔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유치부부터 해서 우리 일 여전도회 또 어르신들까지 다 참여하는 그런 귀한 또 잔치인데 이렇게 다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 신정원 전사님이 또 사회 보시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아, 그리고 우리 반주, 반주자 선생님도 계속 반주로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지휘자 선생님은 또 이렇게, 예, 또 심사하시느라고 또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신 또 우리 권사님들.